네, 안녕하세요. 최경입니다. 스프레드시트가 엑셀보다 좋은 이유 네 가지를 말씀드리려고 해요. 엑셀을 쓰시던 분들은 스프레드시트 뭐 그런 게 있나 보다 이러신 분도 있고, 근데 스프레드시트를 한번 쓰기 시작하면은 다시 엑셀 별로 쓰고 싶지 않으신 분들도 꽤 많아요. 그래서 왜 그렇게 됐는지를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. 우선 제일 좋은 이유 첫 번째, 제가 생각하는 제일 좋은 이유는 스프레드시트는요, 저장 버튼을 안 눌러도 돼요. 엑셀을 막 작업하다가 갑자기 파일이 날아간 경우, 혹은 뭐 정전이 되거나 피씨가 꺼지거나 그러면서 작업 내용이 다 날아가 버린 경우가 아마 다들 한 번씩은 경험이 있으실 건데, 이제는 그럴 걱정하지 않아도 된다. 왜냐? 스프레드시트는 온라인상에서 바로바로 자동으로 이제 저장이 되거든요. 그래서 굳이 저장, 뭐 다른 이름으로 저장 이런 거 안 해도 된다. 그래서 자료를 날려먹을 일도 없고 파일명 때문에 뭐 고민할 필요도 없다. 두 번째 장점은 여러 명이 한꺼번에 동시에 작업이 가능합니다. 그게 뭐가 장점이냐고요? 엑셀 작업 많이 하시는 분들은 그런 경험 있으실 거예요. 여러 사람들한테 작업을 시켜야 될 때, 데이터 주세요! 뭐 이럴 때 그분들한테 해야 될 일은 우리가 이제 템플릿을 하나 만들어서, 파일을 하나 만들어서 그거를 이제 그 사람들한테 보내요. 메일로 보내고. 스프레드시트는 동시에 여러 명이 한꺼번에 작업을 하기 때문에 앞서 말씀드렸던 그 긴 과정을 안 해도 됩니다. 복붙을 안 해도 되고 다른 이름을 저장하기 안 해도 된다는 점. 그리고 세 번째 이유는 스프레드시트는 온라인상에서 작업이 됩니다. 그래서 온라인상에 있는 다른 스프레드시트에서 값을 가져올 수가 있어요. 실시간으로요. 이게 엑셀에서는 좀 불가능한데, 그런데 스프레드시트는 항상 그 구글 클라우드에 저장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십사 시간, 뭐 이사삼육오, 삼백육십오 일 계속 실시간으로 바로 접근이 가능해서 어떤 시트에 어떠한 값을 가지고 와서 더해라, 빼라, 곱해라, 이게 가능하다. 다른 스프레드시트의 값을 가져올 수 있다는 점. 거기에 다른 웹사이트 상에 있는 값을 가져올 수도 있어요. 그걸 뭐 크롤링이라고도 하는데, 주식 정보, 뭐 환율 정보 같이 사이트 안에 있는 정보가 계속 바뀌는 그런 내용들이 있어요. 데이터가 있는데 그 데이터를 어떤 함수를 통해서 계속 실시간으로 가져오게 할 수가 있다. 그게 스프레드시트의 또 한 가지 장점입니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 말씀드릴 장점은 스프레드시트에는 query라는 걸 쓸 수가 있어요. 에스큐엘에서 말하는 그 query입니다. 에스큐엘에서 말하는 query는 데이터베이스 안에 데이터가 엄청 쌓여 있겠죠? 굉장히 많은 데이터가 쌓여 있을 때 사용하는 사람이 이런 조건을 만족하는 이런 데이터를 가져와라 라는 거를 이제 query라고 하는 거예요. 그게 스프레드시트 안에서도 가능합니다. 이게 되면 뭐가 좋냐면 스프레드시트 안에서도 굉장히 많은 데이터를 가져올 수 있을 거예요. 많은 데이터를 저장할 수 있고 많은 데이터를 처리할 수 있는데 그 안에 그걸 이제 일종의 디비처럼 쓰고 거기서 원하는 값만 쏙쏙 빼올 수 있다는 거죠. 엑셀에서도 뭐 쏙쏙 빼올 수 있는 뭐 필터, 뭐 피벗 테이블 다 있- 있어서 쓸 수는 있는데 query를 쓰면은 훨씬 더 정교하게 빠르게 내가 원하는 형태로 값을 가져와서 쪼물딱쪼물딱 할 수가 있습니다. 앞서서 말씀드렸던 특징 중에 다른 스프레드시트에서 값을 가져온다고 말씀드렸잖아요. 그러면 이 query를 통해서 다른 스프레드시트에 저장되어 있는 값을 내가 원하는 값만 가지고 올 수도 있다. 그래서 엑셀보다는 훨씬 더 강력하게 쓸 수 있다라는 점이 제가 말씀드리는 장점 중에 하나고요. 어, 네 가지라고 했는데 하나를 더 말씀드려야겠네요. 까먹었어요. 마지막으로 말씀드릴 거는 스프레드시트에는 Apps Script라는 걸 쓸 수가 있습니다. 엑셀에서는 브이비에이라고 해서 뭐 비주얼 베이직 기반의 뭐 코드, 코딩 같은 걸 통해서 내가 원하는 기능을 만들어 쓰거나 특정한 그런 절차를 자동화를 시킬 수가 있는데, 스프레드시트도 마찬가지로 그 코딩을 통해서 내가 필요한 기능들 혹은 자동화시키고 싶은 그런 함수들 자유자재로 쓸 수가 있죠. 특이한 점은 이제 자바스크립트 기반에 만들어져 있다. 그래서 자바스크립트를 조금 아시는 분들은 굉장히 편하게 스프레드시트를 좀 더 멋있게 잘 쓸 수가 있어요. 요 각각의 장점들에 대해서는 다음 영상과 다음 클립에서 좀 더 자세하게 예시를 보여드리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